안녕하세요. 제임스투자그룹 제임스 대표입니다. 현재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에 들어가고 있어서 국제유가 crude oil의 가격이 변동성이 극심하게 커지고 있습니다. 크게 상승하기도 하고 크게 하락하기도 하고 엎치락뒤치락하고 있는데, 이런 시장 속에서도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을 내야 하는 트레이더이니까 오늘도 해외 선물로 오십만 원 이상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특히나 변동성이 극심할 때 좋은 방법이니까 꼭 공부해가지고 내 걸로 만들어서 수익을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먼저 추세를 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화면에 보시면 파란띠가 내려가다가 이렇게 상승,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란띠가 이렇게 올라가는 그림을 보여주게 되면 상승 추세로 보고 매수 대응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진입은 기본적으로 두 계약을 들어가는데 어디에서 들어가냐면은 중간에 여기 보면 검정 색깔 선이 하나 있어요. 기본적인 매매 기법은 손절매를 짧게 잡고 이 검정선 아래에서 빨간봉 보일 때 손절 짧게 잡고 들어가는 건데, 변동성이 극심할 경우에는 손절을 이렇게 짧게 설정하면은 손절매가 좀 잘 되고, 또 예리한 낚시 진입이 좀 잘 안 되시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방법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변동성이 좀 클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이 중간에 보면은 빨간색 선이 하나 보이시죠? 요 빨간색 선이 있는데 요 위에서 아래에서 한 개씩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한 개씩. 위아래에서 한 개씩 잡고, 그 다음에 손절매는 어디에다 설정하냐면은 손절매는 아래에 빨간색 선이 하나 보이시죠? 이 빨간색 선 살짝 아래에다가 손절매를 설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추세를 끌고 가서 수익 실현하는 건데 어떻게 끌고 가냐면은 티에프티에스 기술을 사용해서 끌고 가요. 단타 같은 경우에는 삼십만 원보다는 한 파동 넘어가서 청산 또는 티에프티에스 합니다. 변동성이 좋은 경우에는 추세를 많이 끌고 갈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티에프티에스 쪽의 비중을 조금 더 주는 게 유리합니다. 그럼 티에프티에스는 어떻게 하냐면은 내가 어 상방 추세로 보고 매수도 눌림목에 잘 잡았고, 그 다음에 이 빨간 띠 아래로 살짝 뛰어서 이렇게 매도 예약 주문하면서 계속 따라갑니다. 그럼 추세가 한도 끝도 없이 계속 유지가 되면은 여기 청산되거나 아니면 다음 파동까지 가게 되죠. 그러면은 수익이 계속 증가하게 됩니다. 추세가 유지가 되면 될수록 수익이 계속 커지는 구조인데, 이 방법을 하게 되면 어, 수익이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가 지금 구십이 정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청산하든 여기서 청산하든 여기가 지금 구십육이고 여기가 구십구예요. 그러면 구십이에서 구십육만 해도 사백 틱, 그럼 얼마냐면은 두 계약이니까 플러스 팔백 틱, 팔백만 원 됩니다.
한 계약당 사백만 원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구십구, crude oil 가격이 미쳤죠? 이렇게 그 세계적인 경제에 미치는 영향이 이렇게 크게 되고 전쟁 같은 말도 안 되는 예측할 수도 없는 그런 블랙스완과 같은 상황이 되면은 변동성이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은 오일, 금 가격 또 그 나라 또는 그 나라하고 인접한 세계적인 나라의 증시들도 같이 함께 요동을 치게 되죠. 그래서 지금 알려드린 이 방법을 통해서 여기 넘어가면은 여기는 이에서 구, 그러면은 구에서 이 빼면 칠, 한 계약당 칠백 틱, 두 계약이면은 천사백, 추세 플러스 천사백만 원, 이러한 수익을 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이 기술을 통해서 매매를 하려면 제가 개발한 지금 화면에 보고 계시는 이 추세가 실시간으로 상승인지 하락인지를 보여주는 이 차트가 필요한데, 이 시스템 차트를 본인 컴퓨터에 설치해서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임스 대표 직통번호 공일공 이칠오팔 삼오칠육으로 간단 자기소개, 성함, 문자를 하시면은 이 시스템 차트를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요. 이 매매 기법을 공부하는 방법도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지금 설명드린 이 기술을 실제 실전에서 사용하게 되면 수익이 어느 정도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제임스 투자그룹을 검색하면은 홈페이지가 나와요. 딸깍 클릭해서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이런 메뉴가 있는데 오른쪽 상단에 네이버 로그인 여기 눌러서 네이버 아이디로 로그인 눌러가지고 단순하게 아이디하고 비밀번호 입력하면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인하게 되면 상단에 브이아이피 수익 후기, 수익률 자랑 이쪽에 글들을 모두 열람 볼 수가 있어요. 눌러보면 키맨, 키움증권 계좌로 이렇게 해서 이주일에 오천만 원 벌었다 이런 내역을 증권사 계좌, 통장 내역을 갖다가 통째로 캡처해서 올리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이쪽 해외 쪽, 해외 선물, 파생 쪽은 수익을, 누적 수익을 내는 게 정말 어려운데 어, 회원분들이 공부해서 손실 날짜도 없어. 이렇게 없이 하루에 뭐 오백만 원, 천만 원씩 맨날 벌고 있어요. 이런 분들이 가뭄에 콩나듯이 막 있을까 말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수익일지 보면은 일만 개가 넘어요. 어, 지금 제가 다 보일 수 없으니까 몇 개만 볼게요. 루리앞길 일주일 만에 육천만 원 증권사 계좌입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카라스 일주일에 오천만 원 증권사 계좌입니다. 증권사 이름 써있죠? 통장을 통째로 쳐서 올린다. 날짜별로 수익, 손실, 수수 다 나오기 때문에 누가 봐도 증권사 계좌인지 바로 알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뭐 대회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간혹 이렇게 참가를 하고 있는데 어, 육천 명 정도 참가해서 일 등 사백 퍼센트로 일 위를 하기도 한다. 수익금 대회도 있고 수익률 대회도 있는데 증권사 일 위 이력만 열 번 정도 된다. 그냥 참고사항입니다. 아, 증권사의 그 참여자가 한 천 명, 육천 명 되는데 거기서 일 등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그러면 지금 저뿐만 아니라 이렇게 뭐 몇억 원씩 버는 사람이 많은데요. 소액으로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어, 자, 난 돈이 없어가지고 한 천만 원, 오백만 원 이렇게 소액으로 하고 있는데 이렇게 소액으로 해도 과연 수익이 될 수 있을까요? 이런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이 계시죠. 물론 여력 되는 분들은 오천, 일억, 뭐 오억, 십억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만 대다수에 있는 분들이 한 천만 원에서 일억 원 사이에 있으니까 요 글을 보면 참고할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는 글은 천만 원으로 십만 달러 일억 원 수익을 낸 계좌입니다. 증권사 계좌고 계좌번호 보입니다. 증권사 어딘지 나와 있고요. 환자담이기 때문에 팩트 자료가 된다.
지금 환전 가능 금액이 일억 천만 원이다. 일억 천만 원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계산해 보겠습니다. 순손익이 일억이다. 원금이 천만 원이다. 천만 원에서 일억을 더하면은 일억 천이다. 그래서 잔고가 일억 천. 기간은 세 달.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드는데 세 달이 걸렸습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수익 내기, 돈 벌기, 사업하기, 자영업하기 정말 쉽지 않은 시대인데 지금 보시는 것 같은 수익을, 아니 지금 보시는 거에 오분의 일, 십분의 일 정도만 수익을 뭐 부업 이렇게 내더라도 정말 괜찮은 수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내역을 한번 볼게요. 과정을 보자는 거죠. 처음에는 한 계약 매수 매도해서 백만 원 벌기로 했어요. 수익 낼 수도 있죠. 해외선물에서 천만 원 갖다 백만 원 벌면 십 퍼센트 수익을 낸 건데 해외선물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하루에 적어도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급등락을 합니다. 상승하기도 하고 하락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는 거는 그렇게 엄청 큰 수익이 아니에요. 다음날 보겠습니다. 어, 두 계약 매도하고 두 계약 매수해서 오백만 원 벌었어요. 본인 원금의 오십 퍼센트를 벌었기 때문에 그 다음날은 매우 트레이딩을 뛰어나게 아주 잘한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수익이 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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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달 동안 계속 늘었더니 천만 원짜리 계좌가 일억 원이 돼버렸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증. 이제 공부를 막 시작하려고 하거나 이렇게 매매하는 분들이 있는데, 어우씨, 나는 꾸준하게 수익 내는 거 어려운데 왜 제임스하고 제임스 기법 공부한 사람들은 몇천 몇억을 계속 버는 거지? 이런 궁금증을 가질 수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그걸 제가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계좌를 찍어서 또 하나 올렸죠. 친절하게 계좌를 올렸다. 한 달이다. 십만 달러면 일억이 넘는다. 중요한 건 일억이 아니에요. 수익률 따지면 백 퍼센트 넘는데 백 퍼센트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은 한 달 동안 맨날 거래했는데 손실 날짜가 없다라는 거예요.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 궁금증을 갖고 꼭 자기 걸로 만들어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 트레이더마다 스타일은 다르지만 단타를 하던 추세를 하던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좌 내역 한 달치를 전부 다 올렸는데 수익률 중요합니다. 빨간색이 많을수록 유리해요. 왜냐하면 매매를 할 때마다 수익을 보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죠. 또한 손절매를 합니다. 리스크 관리하는 거죠. 근데 손절매가 되게 작아요. 빨간색은 수익이 큰데 손절매는 작다. 무슨 얘기냐? 손익비가 크다라고 말합니다. 이걸 가지고. 그리고 빨간색이 전반적으로 많아요. 파란색보다 빨간색이 더 많아요. 빨간색이 잔뜩 빨간색이에요. 한 달 내내 매매했는데 거래 횟수도 적지 않아요. 하루에 열 번 이렇게 열 번, 이십 번 한 거죠. 뭐 거래 계약수하고 수량 여기 다 나오죠. 근데 하루도 빠짐없이 수익을 냈다. 이것이 바로 수학적으로 수익률이 높다, 손익비가 높다. 그래서 거래를 할수록 누적 수익이 쌓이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도 월 소소하게 오백만 원 정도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요. 나는 고수가 돼서 월 오천만 원, 일억 원 이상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 뭐 오천, 일억씩 버는 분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그런 어떤 증권사 실계좌 내용을 보고 공부하고자 하는 분들은 꼼꼼하게 지금 제가 올려드린 강의가 지금 여러 개가 있으니까 한 두 개, 세 개 이렇게 보시고, 또 사이트에 보면은 실제 공부 과정이 아무리 좋아도 이 실전 수익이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많이 많이 쌓여야지 의미가 있는 거지, 실전 수익이 없으면 의미 없겠죠. 실전 그 계좌, 증권사 계좌로 몇천 몇억씩 버는 분들이 여기 이게 지금 몇백 개, 일만 개가 넘어서 이게 다 보여드릴 수가 없이 너무나 많은데요. 이걸 한 뭐 열 개 정도 이렇게 보시면서 나도 이렇게 수익 내고 싶다, 나는 오백, 일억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제임스 투자그룹 구독, 좋아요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여기에 제 직통 연락처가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누군지는 알아야 되니까 간단 자기소개 성함 이게 문자 하시면은 시스템 차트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고요. 매매기법을 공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